낙상 예방 챌린지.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낙상 예방을 위한 발가락 운동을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발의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부분에 있는 뼈는 발가락뼈, 그리고 길쭉하게 생긴 부분은 발허리뼈라고 합니다. 우리가 집중하여야 하는 관절이 있는데 그 부위는 바로 중족관절이라는 부위입니다. 이 중족관절을 사용해서 볼을 대고 하는 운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앉아서 시작하는 자세이고요. 앉아 계실 때 무릎 측면에 튀어나온 뼈부터 복숭아뼈까지 일직선을 유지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발 등의 면적이 넓어질 수 있도록 세팅을 할 겁니다. 말랑말랑한 볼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발등이 오므려져 있는 게 아니라 펼쳐질 수 있도록 발가락에서 발바닥이 시작되는 부위의 볼을 세팅해 주실 거예요. 이때 발 뒤꿈치가 바닥에 붙어 있으셔야지 뒤에 종아리 부분에서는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 상태에서 볼이 눌릴 수 있도록 발바닥을 꾹 눌러 주실 거예요. 이때 발가락이 이렇게 움켜져 있으시면 안 되고 발가락에는 긴장이 풀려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실 거예요. 여기 튀어나온 마디 뼈를 이용해서 구부렸다가 폈다가 반복하실 거예요. 준비해 주시고요. 열 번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발가락 펴주시고, 둘, 다시 발가락 펴주시고, 셋, 여기 튀어나오는 부분의 마디뼈, 넷, 좋습니다. 다섯, 발가락을 구부려서 다시 펴주시고, 여섯, 볼을 계속 누른 상태 유지하시고 제자리, 일곱, 다시 제자리, 여덟, 여기 있는 발가락 관절을 써주셔서 다시 제자리로, 아홉, 좋습니다. 열, 그대로 유지하실게요. 다시 제자리로 그만.
운동이 잘 되셨을까요? 숙지가 잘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지하 이 층의 운동실로 찾아와 주시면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